연말이다 보니 수출바우처 소진기업들의 의뢰와 마케팅 수행기관들의 체험단 마케팅을 도움드리던 중 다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다급한 연락을 주신 분은 지난 성남산업진흥원 마케팅 지원 사업을 통해 저희가 도움을 드렸던 참여기업 팀장님이셨습니다. 주문이 들어왔다는 건 너무나도 좋은 일인데 무슨 일일까요? 얼마나 싸게 샀다는 걸까 직접 확인해보니 쇼피 금액이 1달러 정도? 상품 가격은 정상적으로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그럼 고객들의 오퍼를 실수로 승낙하신 건가 채팅 내역을 확인했지만 수락했던 내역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렇게 싸게 산 건가 하여 구매자들의 지불 내역을 확인해 본 결과 상품 페이지에 못 보던 50% 바우처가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어찌됐든 바우처를 풀어드리면 되겠다 싶은 마음에 마케팅 센터로 들어가 바우처 세팅을 확인해 보는데 셀러가 수정도 못하는 바우처, 쇼피가 직접 세팅해준 바우처는 reseller 시절에도 못 봤던 광경인지라 이게 뭔지 의아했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셀러가 정말 이 주문들을 통해 손해를 보는지가 중요했기에 다시금 주문 내역을 살펴봐 드렸고 기존의 설정 가격대로 수익이 들어오는 부분이 확인되었습니다. 사실 구매자가 얼마를 지불했든 바우처가 세팅이 얼마가 됐든 정해진 가격에 물건이 팔렸고 수익이 발생한 부분이니 오더 인컴에 수익 잡힌 걸 안내드리고 걱정보다는 오히려 축하받아야 할 일이라며 안심시켜드렸습니다. 이렇게 쇼피의 갑작스러운 지원 사격을 받고 들어온 주문은 얼마나 됐나 다시 보아하니 주말 기간 동안 총 주문 28건. 상품 카테고리 키워드를 검색해봤는데 키워드 마케팅까지 돌아가고 있었으니 이렇게 혜자로운 쇼피 혜택일 수가. 여하튼 상황을 다시금 정리드리고 마지막 인사와 응원을 드렸던 썰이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느끼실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애드툴의 현지 체험단 마케팅 덕분이라고? 실제 쇼피에 문의를 해보니 쇼피 본사로부터 선정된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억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사실은 키워드 마케팅조차 태워본 적 없고 상품 등록 이외에는 건드린 적도 없고 쇼피 자체 마케팅 툴로 홍보한 적도 없고 심지어 자체 캠페인조차 어떻게 참여하는지도 모르던 곳이었습니다.
즉, 체험단을 통해 상품 노출도가 높아졌고 카테고리에서의 상위를 차지했기에 쇼피의 혜택을 받았다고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의 목표는 이윤 창출입니다. 유튜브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상을, 블로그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글을, 이커머스는 사람들이 살만한 상품을 올려주기 마련입니다. 애드툴은 여러분의 상품과 서비스의 가치가 실제 현지 소비자들 눈에 보일 수 있도록 높이 올려드리고 돋보일 수 있도록 체험단 마케팅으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